경추 추간판 탈출증 치료를 위한 현미경하 수핵절제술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경추 추간판 탈출증으로 현미경하 수핵절제술을 시행하는 분들께 수술 과정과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수술의 목적과 효과. 사람의 척추는 일곱 개의 경추, 열두 개의 흉추, 다섯 개의 요추, 그리고 여러 개의 뼈가 하나로 붙어있는 천추로 구성되는데, 각각의 척추뼈 사이에는 디스크라고도 불리는 추간판이 위치하고 있어서 척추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합니다. 그리고 뇌에서 연결되는 척수는 척추뼈 내부의 척추관을 따라 아래로 내려오면서 각 척추뼈 사이마다 좌우 한 쌍씩의 척추신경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목 디스크로 불리는 경추 추간판 탈출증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추간판을 둘러싸고 있는 섬유륜의 손상이 발생, 추간판 내부의 수핵이 탈출하면서 인접한 경추신경을 압박하고 그로 인해 다양한 신경학적 이상 증상이 나타나는 상태를 말합니다. 경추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하면 뒷목이나 후두부, 어깨 부위의 통증과 팔로 뻗치는 양상의 통증이 나타날 수 있으며, 사람에 따라서는 조이거나 저린 느낌, 마비된 느낌 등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 구체적인 통증의 범위와 양상은 압박되는 신경의 부위와 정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미세 현미경 디스크 제거술 또는 현미경하 미세 추간판 제거술이라고도 불리는 현미경하 수핵절제술은 작은 피부 절개를 통해 수술용 현미경으로 관찰하면서 신경을 압박하는 척추뼈의 일부와 추간판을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현미경하 수핵절제술은 단단해진 디스크 조각이나 신경을 압박하는 척추뼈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면서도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의 피부 절개를 통해 기도, 식도 및 경동맥, 경정맥 등과 같은 목 부위의 위험한 구조물을 피해서 안전하게 수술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술 전 준비사항. 현미경하 수핵절제술은 전신마취하에서 시행되므로 수술 전 여덟 시간 이상의 금식이 필요합니다. 수술 과정. 마취가 유도되고 환자의 자세가 정해지면 수술 부위를 소독한 다음 목 부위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의 피부 절개를 가합니다.
집도의는 이곳을 통해 기도와 식도를 중앙으로 젖히고 경정맥 및 경동맥을 바깥쪽으로 젖혀서 수술에 필요한 공간을 확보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수술 부위를 노출시킨 후에는 수술용 현미경으로 관찰하면서 다양한 수술기구를 이용, 신경을 압박하고 있는 척추뼈의 일부와 탈출된 추간판을 제거합니다. 이상의 방법으로 신경 압박을 완전히 해소시킨 후에는 추간판이 제거된 부위에 자가골이나 인공뼈를 삽입하거나 소량의 자가골이나 인공뼈를 넣은 특수한 케이지를 삽입하여 골유합을 유도합니다. 그리고 환자에 따라서는 관절의 움직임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인공 디스크를 삽입하기도 합니다. 이제 수술 기구를 제거하고 피부를 봉합하여 수술을 마무리합니다. 수술 후 회복 과정. 수술 후 여덟 시간 동안은 베개를 베지 말고 똑바로 누워 있어야 하며 폐합병증을 줄이기 위해 심호흡 등 호흡 운동을 시행합니다. 수술 후에는 누워 있을 때를 제외하고는 항상 보조기를 착용해야 하는데 자가골이나 인공뼈 또는 케이지를 삽입하여 골유합을 유도한 경우에는 수술 후 세 달간 필라델피아 칼라를 착용하고 인공 디스크를 삽입한 경우에는 수술 후 한 달간 소프트 칼라를 착용합니다. 수술 부위 실밥은 수술 후 십 일 이내에 제거하며 샤워는 실밥 제거 다음 날부터 가능하지만 통목욕은 수술 한 달 후부터 가능합니다. 수술 당일부터 앉거나 걷기 등은 가능하지만 장시간 운전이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행위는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술 후 육 주가 지나면 성생활을 포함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운동이나 육체 노동이 가능합니다. 수술 육 주 후부터는 척추 주변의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 맨손 체조나 빠르게 걷기 등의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골프, 테니스와 수영 등 갑자기 몸을 심하게 회전시키는 운동이나 달리기, 축구, 농구 등 격렬한 운동, 그리고 자전거 타기나 컴퓨터 게임과 같이 오래 앉아있는 운동이나 행위는 피해야 합니다. 수술의 합병증과 부작용, 출혈 및 감염. 수술 과정이나 수술 후 회복 과정에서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수술 부위에 피가 고이면서 혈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드물지만 환자에 따라서는 수술 부위에 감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에는 항생제 치료나 재수술 등과 같은 적절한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신경 및 주위 조직 손상. 현미경하 수핵절제술은 기존의 수술 방법에 비해 피부 절개도 작고 조직 손상도 적게 발생합니다. 그러나 드물지만 수술 과정에서 신경이나 척추뼈, 근육 등 주위 조직에 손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손상들의 대부분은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회복됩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영구적인 손상이 남게 되기도 합니다. 감각 이상. 일부 환자에서는 눌려있던 척추신경이 수술로 인해 감압되면서 통증이 있던 팔이나 손 부위에 감각이 무뎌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은 대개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회복되지만 환자에 따라서는 영구적으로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재발. 신경을 압박하는 추간판을 제거하고 골유합을 유도한 경우에는 해당 부위의 척추관절이 영구적으로 움직이지 못하게 고정되기 때문에 환자에 따라서는 수술 부위의 위쪽이나 아래쪽의 인접마디에 퇴행성 추간판 변성이 악화되면서 추후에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척추뼈가 융합되는 과정에서 처음에 삽입했던 자가골이나 인공뼈의 높이가 감소하면서 일부 증상이 재발할 수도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추가적인 약물 치료나 주사 치료, 수술적 치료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기타 합병증. 수술 과정에서 기관과 식도를 젖힌 것으로 인해 수술 후 일시적으로 숨을 쉬는 것이나 음식을 삼키는 것이 곤란할 수 있으나 이러한 증상들은 대부분 수일 내에 회복됩니다. 그리고 수술 부위에 삽입하기 위해 자가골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뼈를 채취한 부위에 통증이나 감염, 출혈이나 혈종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미경하 수핵절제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